아이고, 대략적으로 바람 좀 쐬고 갔어. 아이고, 힘들다. 아, 열강을 하게 되면 에너지가 많이 빠져나가요.
전 세계가 실바니아 그녀의 첫
일단 한번 자주 하는 헤라가 그냥 머리 좀 해가지고.
프레야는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선물을
그리고
그 축제에서 중요한 역할도 맡게 되죠.
너의 마음이 어떤 단순인지 그걸 생각해.
극장판 실바니아 그녀 프레야의
이런 걸 어떻게 하냐고요. 오다 가다 듣고 예전에 좀 제일 많이 아는 게 제 친구이자 제 동업자인 권융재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잘 알아요. 권융재가 예전에 이걸 좀 했었어요. 본사 아마 그것도 했던 것 같아. 이게 본 서버도 운영해 본 것 같아. 예전에 나중에 서버를 운영하는데 하는 말이 해킹이 하도 들어와가지고 막 경쟁 업체에서 해킹이 많이 들어. 막 중국 애들한테 막 고용해가지고 서버를 막 서로 간에 공격을 한대, 얘네들이. 왜? 자기네들 그 시장을 갖다가 어떻게 얘네들 밀어내기 위해서 새로운 애들이 이렇게 진입을 하잖아요, 기존 애들이. 그러면 어떻게 해요? 해킹 부대 애들이 와가지고 얘네들 갖다 싹 하고 얘네들이 공격하는 그 순서가 있더만. 근데 이게 얘네들이 독과점을 해야 돈을 많이 벌어요, 자기네들이. 다른 애들, 이게 돈이 되니까 다른 애들도 진입을 해요. 그래서 간단해. 뭐 서버 만드는 것도 간단하고 다 간단해. 그러니까 진입을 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얘네들이 첫 번째로 이게 뭐냐, 이게 경고를 해. 경고를 하고 이제 웃으면 어떻게 돼? 그 다음에 해킹 공격을 들어가. 경고를 하고 두 번째 해킹 공격을 들어와요. 되네? 이제 이게 이거는 사이버 도박이기 때문에 서버가 공격당하면 어떻게 다 다운이 되면 이게 서비스를 제공을 못하죠. 야, 그거 몇 번 다운 받으면 고객들이 와가지고 짜증나서 나가. 그죠? 그거를 유도를 시켜요. 그럼 얘네들이 어떻게 해요? 경쟁 애들이 새로 진입하는 경쟁 애들을 시장에 진입을 못해서 예를 들어서 해킹 공격을 해요. 막 중국 애들 그 해킹 업체들이 있다고 하더라고, 중국에는. 걔들한테 오다를 주고 어떻게 얘네들을 새로 진입하는 그 저기 사이버 도박 얘네들 갖다가 해킹 공격을 해가지고 얘네들 서버를 다 다운시켜버려. 영업을 못하게. 이게 두 번째로 많이 해요. 근데 이쪽이 이게 큰 돈이 걸리기 때문에 조직 간에 이게 살벌하게 좀 전쟁이 일어나고 합니다. 이제 세 번째 단계가 있어요. 세 번째 단계가 뭐냐? 법적으로 해요. 이제 그래도 이제 얘네들이 안 떨어진다. 안 물러선다. 그럼 세 번째가 이제 법적으로 해, 얘네들. 이제 법은 뭐냐? 말 그대로 얘네들 갖다가 어떻게 해요? 신고를 해버려요. 불법 사이트라고. 그리고 이게 다 좀 꼬질러. 저기 형사들한테. 또 이런 말하면 그런데 비리 형사들하고 다 커넥션이 연결되어 있어요.
이게 높은 데로 가면 다 연결돼 있어. 비리 형사들하고. 예, 커넥션을 연결해가지고 새로 진입한 애들이 있으면 얘네들 갖다가 그 비리 형사들이 가가지고 다 그냥 초파를 시켜버려요. 막 기계 같은 것도 뺏어놓고 서버도 다 이게 다 어때 압수해서 가요. 그럼 얘네들 어떻게 망하는 거예요, 그냥. 이게 세 번째 단계가 어떻게 냐 이게 어떻게 비리 형사, 이게 커넥션 관계가 연결돼 있어요. 카르텔이 다 연결돼 있어요. 비리 형사하고 얘네들하고. <laughs> 그러면 여기 마동석은 비리 형사가 아니고, 얘네들은 저걸 해요. 이거 내가 가르쳐줬나? <laughs> 내가 하도 많은 일을 해서 뭘, 이거를 내가 알아가지고, 이제 내가 해공 양함한테 내가 가르쳐준 것 같아. 이쪽 생리가 그렇게 돌아간다는 거를. 예전에 건륭제가 그걸 운영했기 때문에 어떻게 운영하는지 대략적으로 돌아가는 메커니즘을 내가 대략 알아. 그럼 서버는 대부분 필리핀이나 이쪽에 있다고 해. 그럼 얘네들이 새로 진입하는 애들을 갖다가 못하기 위해서 공격을 많이 해. 그럼 얘네들 잡아내는 게 방법이 뭐냐. 내가 예전에 그러면 그걸 한정수사를 갖다가 제가 뭐 내가 했던 것 같아. 다 까먹어서 그런데 얘네들 어떻게 잡아? 얘네들은 독과점을 하고 기존에 이제 새로 들어오는 신생 그 저기 도박 사이트 애들 갖다 얘들은 다 무조건 공격을 들어간다. 그럼 어떻게 돼? 공격 들어올 때 역으로 잡아내면 된다고. 이게 제갈공명의 어떻게 해요? 아군의 성을 불태워서 어떻게 적군을 섬멸하는 전술을 갖다가 그때 내가 구사를 해요. <laughs> 자, 제갈공명의 유명한 전술 중에 있어요. 성을 쫙 열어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적군이 막 좋다고 들어오면 어떻게 해요? 성을 싹 불태워서 어떻게 해요? 적군을 다 전멸을 시키는 전술이 있죠. 그 전술을 여기다 제가 대입을 시키라고. 제가 그걸 제가 제안을 해요. 그 전술을 갖다가. 그럼 어떻게 되냐? 이제 얘네들 찾으려고 하는데 못 찾아. 그럼 어떻게 되냐? 얘네들이 오게끔 만들라고 해요, 제가. 아니, 그럼 걔네들이 바보냐? 어떻게 하냐? 얘네들은 독과점 업체이기 때문에 신생 업체가 진입하면 분명히 공격 들어온다고. 얘네들이 공격 들어올 때 어때? 덫을 쳐놓으면 된다고. 그때 덫을 치라고 제가 해요. 그래서 어떻게 그 당시에 함정, 저기, 어떻게 저기, 그 뭐냐, 이게 비밀 경찰 애들이 있어. 비밀 경찰 애들이 어떻게 돼요? 저기 그 애들을 이게 시켜가지고 필리핀에다 똑같이 서버 만들고 어떻게 해요? 신생 업체로 어떻게 해요? 진입을 해. 시장에. 그리고 영업을 해.
제가 그거를 시켜요. <laughs> 제가 시켜요. 자, 이 영화에 보면 그 내용이 딱 잘 안 나와요. 왜? 원체 예민한 내용이라 내가 다 시켰어, 그 당시에. 자, 이제 걷다 보니까 생각나네. 제가 그거 뭘 하냐면 예전에 제갈공명이 성을 태워서 화공 전술을 한 게 그 제가 제갈공명한테 가르치는 거예요. 제 동생이 제갈공명이었죠. 자, 이걸 갖다가 누가 하냐? 제가 고안한 게 아니라 그 당시에 여기 낙동강 일대에 보면 천신계나 여기 전생에 어떻게 해요? 전술가들이 많아. 그 당시에 어떻게 적벽대전에 이런 제갈공명 기발한 전술이 나올 때 이 사람들 머리에서 나온 거예요. 이걸 정리해가지고 내가 제갈공명한테 텔레파시를 보내. 그럼 제갈공명이 그걸 갖다 싹 그 당시에 펼친 거예요. 자, 그 유명한 전설 중에 제갈공명 어떻게 해요? 성을 하나 내주고 성을 하나를 어떻게 문을 열어줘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적군이 그 성문을 열린 성문을 갖다가 들어왔을 때 어떻게 해요? 성문을 닫아버려요. 어떻게 해요? 성을 갖다가 불태워가지고 어떻게 해요? 적들을 다 전멸을 시키는 전술이 있죠. 요 전술을 써요, 그 당시에. 그럼 성을 하냐? 예, 성을 하나 어떻게, 그럼 성을 만들어요. 자, 어떻게, 얘네들도 성이 있어. 도박 사이트나 여러 가지 그 네트워크가 성이 있어요. 근데 얘네들이 점조직이고, 얘네들을 갖다 이걸 못 잡아내. 다 해외에 다 이게 뻗쳐 있기 때문에 국내에 있는 게 아니라 해외 대부분 있기 때문에 못 잡아내. 그럼 어떻게 돼요? 얘네들을 어떻게 해요? 잡아내야 돼. 그러면 본사는 서울에 되고 서버는 필리핀에다 놔.
안녕하세요, 김광현입니다. 지금은 공인중개사고요.
그러면 얘네들이 어떤 식으로 들어오게 돼 있어.
지금은 관심입니다.
공격을 들어오게 돼 있어. 공격 들어올 때 그때 덫을 치면 된다.
소세지를 드시면서 비건스라고 사신 거 그러더라고요.
제가 그때 이게 해공 야함한테 내가 가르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해공이 그걸 그대로 갖다가 그 적용해가지고 어떻게 얘네들 싹 섬멸을 시켜 잡아내요, 다.
그러니까.
그럼 어떻게 신생 업체가 들어오는 거는 얘네들은 저걸 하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공격이 들어와. 그럼 단계를 내가 그대로 설명드려요. 예전에 그 저기 재현이가 그걸 했다가 똑같이 했어요. 그러면 공격이 똑같이 들어와. 처음에는 얘네들이 경고를 해. 니들 나가라. 뒤진다. 그러면 그때 대부분 안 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 그 다음에 해킹 공격이야. 그럼 해킹이 들어올 때면 해킹 부대 애들 잡아내야 돼. 그러면 어떻게 서버에다가 어떻게 해요? 그 트로이 목마를 갖다가 저기 트로이 일명 그 트로이 목마 바이러스라고 해요. 트로이 목마 바이러스를 갖다 심어놔요. 제가 다 시켰어. 시켰네. 그러면 얘네들이 분명히 이 저기 신생 업체에 이제 이게 경찰들이 만든 걸 몰라. 비밀 경찰들이 만드는 걸 몰라. 그러면 얘네들이 어떻게 돼요? 트로이 서버를 만들면 신생 업체에 어떻게 돼요? 해킹 공격이 들어와. 그러면 얘들이 어떻게 해킹이 공격이 들어오면 이 서버에 어떻게 해요? 자료도 빼가고 그래. 그리고 얘들 다운시키는 작업을 해. 그러면 내 자료를 빼가고 하게 되면 이 서버에다 여기저기다 어떻게 돼요? 트로이 목마 바이러스를 심어놔요.
그러니까 이게 CIA 애들이 이게 잘 쓰는 방법이에요. 트로이 목마 바이러스. 이걸 일명 트로이 목마 바이러스. 트로이 목마 바이러스를 여기다가 다 씹어놔. 그럼 얘네들이 들어와서 공격을 하고 자료를 빼갈 때 어떻게 해요? 트로이 목마 바이러스도 다 같이 딸려 들어가. 그러면 얘네들 어떻게 해킹 부대 애들이 있어. 얘네들이 어떻게 돼요? 다 어떻게 거점이 다 들통이 나. 트로이 목마 바이러스를. 그러니까 트로이 목마 바이러스로 해가지고 얘들 어떻게 해킹 부대 저기 그 조직들을 갖다가 다 섬멸을 다 잡아내요. 인터폴까지 같이 이게 경주를 해가 싹 잡아내요. 제가 그 당시에 이게 트로이 목마 바이러스 전략을 쓰다 하겠어요. 내가 가르쳐 준 거야, 다. 해공 이하한테 내가 가르쳐 준 거야. 왜 그걸 아냐? 예전에 옛날 제갈공명 때 그 가르쳐 준 전술하고 이쪽에 그 생리를 대충 알아야 내가. 옛날에 저기 제 동업자가 이걸 해봤기 때문에 들은 게 있기 때문에 알아. 그러니까 얘들이 분명히 해킹 공격을 들어온다. 그때 트로이 목마 바이러스를 심어놓으면 어떻게 해요? 얘네들이 자료를 빼간다, 분명히. 고객 자료나 프로그램 자료를 빼가게 됐어요. 그러면 그 자료를 빼갈 때 트로이 목마 바이러스가 같이 딸려가. 그럼 얘네들이 어떻게 그 위치를 갖다가 다 어떻게 돼요? 이제 알려줘요. 이제 우리 쪽 이제 지금 뭐 우리 쪽 이제 비밀 경찰들한테 그게 알려져. 다 트로이 목마 바이러스들이. 그러니까 이게 세계 전역에 있던 어떻게 해요? 이게 해킹 그 저기 용병 부대 애들이 있어. 얘네들이 다 어떻게 돼? 거점이 다 들통이 나요. 그러니까 그 당시 인터폴이나 CIA고 KGB 다 이게 공조해가지고 얘네들 싹 잡아내. 1차적으로 이렇게 잡아내. 그럼 2차적으로 얘들이 뭐냐? 얘들이 이제 지네들 이게 어떻게 보면 휘하에 있는 해킹 부대 애들이 잡혀내면 꼭지가 돌아. 그러면 어떻게 열 받아. 그럼 열 받으면 어떻게 돼요? 자, 이게 두 군데야. 서버가 있는 데는 공격을 하던가 아니면 저기 그 도박판을 움직이는 그 저기 그 창고 같은 데가 있어. 그럼 거기를 어떻게 습격을 하게 돼 있어요, 얘네들이. 그럼 분명히 습격을 할 거다. 그럼 습격을 하게 되면 그 주변 반경에다 다 카메라를 다 깔아놓고 얘네들이 습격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제 저기 그 봉고차 같은 거 어떻게 트럭 같은 거로 이렇게 사람이 이빠이 싣고 이제 막 쳐들어와. 그럼 쳐들어올 때 어떻게 돼요? 다 피난을 시키고 어떻게 이때 어떻게 해요? 이제 저기 성을 비워놓고 어떻게 해요? 적들이 들어왔을 때 성과 적을 같이 섬멸시키는 작전을 해요. 이제 아니나 다를까 얘들이 어떻게 막 불도저랑 포크레인이랑 막 중장비를 앞서고 막 와. 그러더만 어떻게 해요? 그 저기 어디 비밀 경찰이 만들어 놓은 그 저기 그 아지트를 갖다가 어떻게 일시에 막 새벽에 와가 딱 덮쳐버린 거야.
이제 우리 쪽에서 그 기다리고 있어요. 비밀 경찰들은. 비밀 경찰들하고 이제 그 당시에 필리핀 경찰 쪽 경주를 해서 기다려가지고 어떻게 해요? 애들이 싹 들어와가지고 이제 불도저 포크레인 딱 밀고 어떻게 해요? 막 조직원들이 막 수백 명이 와요. 이제 수백 명 조직원들이 막 저기 막 칼이나 막 총 들고 와. 필리핀은 이제 총 들어도 돼, 여기는. 그 나라는 그래. 총 들고 막 쏴 지키면서 오는 거야. 그러니까 딱 들어오니까 아무도 없는 거야. 이게 제갈공명의 이제 그 빈 성의 전술하고 똑같아. 이 씨발, 이게 딱 아지트인 딱 하는데 어떻게 돼? 이제 얘들이 들어올 때 어떻게 돼? 이제 저기 그 직원들이 있어. 직원들을 다 어떻게 지하 벙커가 있어. 지하 벙커에다 다 직원들은 다 이쪽으로 어떻게 피신을 시키고 어떻게 해요? 얘네 들어온다고 봤을 때 어떻게 이제 나중에 그 저기 바깥에 있던 필리핀 경찰이나 이제 비밀 경찰 애들이 어떻게 해요? 배후에서 이제 덮쳐요. 이제. 여기는 군대도 그 당시에 와요. 필리핀 쪽 군대도 같이 특수부대 애들도 같이 합류해가지고 얘네들 포위를 해버려. 그 창고를 갖다가. 그래서 거기다 어떻게 되냐, 이제 연마탄이나 저기 뭐냐, 가스탄 같은 걸 죽이면 안 되잖아. 수류탄이나 빼가스탄들 이거 탁 던져가지고 안을 갖다가 어떻게 해요? 화생방처럼 어떻게 하니까 얘네들이 어떻게 이제 거기서 기절하고 마취탄 같은 걸 쏘니까 어떻게 해요? 다 뻗어버린 거야. 그 상태에서 어떻게 해요? 얘네들 이제 기절한 애들을 끌어가지고 어떻게 해요? 이제 다 잡아들여요. 그 당시에 몇백 명이 왔다고 해요. 그러니까 일망타진을 해요. 이 그 조직 애들은. 분명히 쳐들어올 거다, 얘들. 기습적으로 얘들은 새벽이나 일부러 내가 허를 갖다가 저기 보여주라고요. 우리가 유리한 시간대에 일부러 허를 보여주라고. 허를 보여주면 걔네들 허를 찌르러 들어올 거라고. 그때 어떻게 허 찌고 들어왔을 때 어떻게 안에 직원들 피신시키고 거길 갖다 어떻게 해서 다 저기 군대를 갖다 저기 그쪽에서 저기 특수부대 애들 해가지고 다 저기 거기를 포위를 시키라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다 어떻게 해요? 다 저기 잡아들여요, 걔네들. 몇백 명 잡아들였다고 해요, 그 당시에. 그 작전은 누가 고안냐? 제가 가르쳐줬어요. 해궁양합한테. 그래가지고 일망타진해요, 걔네들. 근데 이게 조직 밑에 있는 애들이고 대가리를 잡아내야 돼. 근데 대가리를 잡기가 힘들어요. 이런 조직은 두 가지를 잡아야 돼. 몸통과 대가리를 잡아야 돼. 꼬리는 얘는 꼬리는 잘라봤자 새로운 꼬리가 자라. 그럼 어디가 대가리하고 몸통을 잡아야 돼. 대가리는 못 잡더라도 몸통은 최소한 잡아야 돼. 그래야 그 짓을 못 해. 어디가 대가리 몸통 다 잡아야 돼. 자, 몸통은 자금책하고 이게 실질적으로 지휘하는 애들이에요. 그럼 대가리는 그냥 대가리는 다 숨어 있어. 그러니까 제가 그 당시에 이간책을 쓰라고 해요. 그럼 어떻게 몸통하고 대가리 갖다가 어떻게 이간을 시키라고요.
그럼 어떻게 되냐? 그 당시에 자금책을 갖다가 이런 저기 폭력 조직도 있고 비밀 조직도 약점이 뭐냐면 자금줄이 말르잖아요. 내전이 일어나요. 예전에 제가 비밀 조직이나 이런 걸 다 운영해봤는데 폭력 조직도 비슷하고 이런 비밀 조직도 비슷해. 자금줄을 딱 쪼잖아요. 그럼 내부에서 어떻게 되냐면 내부에서 어떻게 갈등이 일어나요. 돈 가지고. 그래 그 당시에 자금책을 갖다가 이게 자금을 못 들어가게끔 이거 싹 그 자금줄 싹 막아내 얘네들이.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게 대가리하고 몸으로 돈 피가 안 들어가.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돈 가지고 싸우게 돼 있어요. 이게 조직의 특징이야 이게. 자금책을 막으면 이게 몸과 대가리가 싸우게 돼 있어요. 이때 이제 몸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대가리를 올라가려고 해요. 이번 기회를 삼아서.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저기 보통 조직도 그렇고 이런 저기 폭력 마피아 조직도 다 그래. 생리가 그래요. 자금줄만 막아놓으면 어떻게 되냐면 안에 갈등이 생겨요. 그래서 이간책을 써요. 대가리하고 몸통을 갖다 이간을 시켜요. 야, 뭐 가지고 싸냐? 돈이야. 자, 야, 불법 도박 사이트 운영하는데 뭐야? 돈 벌라고 하는 거야. 그럼 자금책을 쥐어놓고 얘를 이간을 시키면 분명히 머리하고 몸통이 싸우게 된다. 그때 그걸 갖다가 추격을 해라. 그 몸통과 몸이 싸우는 과정에 어떤 일이 발생하냐? 내부 고발자가 나오게 돼요. 그 조직에 대한 불만자가 생기게 돼 있어요. 내부 고발자가 나오면 내부 고발자들이 어디에 뭐가 있고 누가 있는지 다 고발하면 그 줄 따라서 싹 가면 어떻게 해요? 대가리까지 다 잡아낼 수가 있어요. 여기 자금줄만 흔들어대면 얘네들은 바로 조직이 흔들려요. 위아래가 흔들려. 이제 이때 어떻게 하면 쿠데타가 일어나요. 또 자금줄이 이게 흔들릴 때. 특히 이런 폭력 조직은 대부분 그래. 자금줄이 흔들리면 이때 어떻게 쿠데타가 일어나. 쿠데타가 일어나면 내부에 어떻게 해요? 내부에서 밀린 애들이 나중에 내부 고발자들이 많이 나와. 그러니까 내부 고발자들이 나오면서 어떻게 돼요? 얘네들의 그 본진이나 그 머리 애들이 있어요. 얘네 점조직하는 얘네들 싹 어떻게 잡아내요. 이게 이간책하고 자금책을 막으면 그 영화 극상이 좀 나올 거예요. 분명히. 이게 그러니까 내가 다 시켰네 그거. 하도 이게 한 일이 많으니까 내가 뭔 일을 했는지 다 까먹고 다녔어. 그럼 보통 이런 조직들은 두 가지야. 얘는 점조직이기 때문에 자금책하고 얘는 자금과 정보들이에요. 자기가 위에 점해야 돼. 서로 간의 점조직은 어떻게 해요? 우위를 점하려고 해요. 위에 점에서 다른 사람들 조종을 하고 있어요. 군림력이 세. 그런 애들은.
그럼 그런 애들이 갖고 있는 두 개의 툴이 있어요. 어떻게 돈이에요. 자금하고 두 번째가 정보야. 자금과 정보가 있어요. 그러면 자금줄을 쪼야 되고 정보 교란수를 던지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이 흔들려요. 그러면 대가리가 어떻게 드러나게 돼 있어. 어떻게 잘해? 옛날 징기스칸 때 내가 저기 비밀 조직원 애들 잡아들이라고 내가 골머리를 앓는 애야. 그래서 별의별 방법을 많이 써봤을 때 그 당시에 쓰던 방법이에요. 징기스칸 때 전 세계를 이걸 갖다가 정복을 하면서 별의별 비밀 조직도 많아. 얘네들 잡아낼 때 쓰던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렇게 이렇게 잡아내. 이게 잡아내는데 예전에 제 동업자 저기 뭐야 벌융제가 도박 사이트를 운영했기 때문에 그에 대한 내가 좀 지식과 정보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저기 좀 저기 이 일을 해결할 수가 있었던 거야, 그 당시에. 그 생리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기 때문에. 그 내 전생에 비밀 조직 애들이나 폭력 조직 애들을 내가 다루는 방법을 알아. 그럼 얘네들은 어떻게 되냐요? 나중에 걔네들을 갖다가 저기 다 어떻게 이제 저기 내가 깜빵에 보낼 때 깜빵 보내고 죽일 애들은 죽이고 나중에 얘네들 저거 하면 또 얘네들 깜빵 갔다 오면 뻔해. 또 그 짓 해. 끊고 할까요?